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오늘도 제가 최근에 창원지방법원에서 면책 결정을 받아들였던 한 분의 사례를 가지고 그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고 계시다가 폐지를 당하신 분들이 개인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의 기본적인 사항을 보면 40대 중반 되시는 남자분이셨고요. 지금 일용직으로 근무를 하시면서 생계비보다 좀 적은 정도의 소득을 갖고 계신 분이셨어요. 그리고 몸도 좀 불편하신 부분이 있었고, 근데 이분의 그 내역을 보시면 채무는 원금은 많지는 않으셨어요. 3천만 원 정도인데 연체기간이 길다 보니까 특히 신용회복위원회 이제 워크아웃을 진행하시다가 중간에 폐지되셨기 때문에 몇 년 시간이 이미 지나 계셨기 때문에 이자가 많이 붙어서 전체 금액은 6천만 원이 넘는 정도 금액이셨습니다. 저한테 전화 오시는 많은 분들 중에서 그 기존에 이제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이나 프리 워크아웃을 진행하시던 경우, 그리고 기존에 이제 개인회생을 하시다가 폐지 결정을 받고 전화 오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처음부터 차라리 파산 신청을 했어도 파산 면책 결정이 가능할 수 있었는데 상담을 잘못 받고 개인 회생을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더 안 좋을 수 있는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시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납부를 못 하셔서 폐지 결정을 받으시고 다시 어려운 상황에 처해서 전화 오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인회생이나 파산 업무 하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이 역시 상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확하게 실무 경험이 많아서 내 사정을 이해를 하고 나한테 정말로 좋은 제도가 무엇인지 이걸 중심으로 같이 고민해 줄 수 있는 그런 분과 상담을 하고 나한테 최적합한 제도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상담을 하면서 제가 많이 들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창원지방법원에 2월 달에 접수를 했는데 불과 3개월 만에 5월 달에 이번 달에 면책 결정을 받아들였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가 될 수 있는 사건이었는데 불과 3개월 만에 면책 결정이 가능했던 사건인데 최초에 신청하실 때 잘못 판단을 하시고 상담을 잘못 받으시고 신용회복 제도를 통해 가지고 8년이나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원금 전체를 갚으려고 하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시는 일도 일용직인데 소득이 들쭉날쭉해서 일정치도 않으신데 생활비보다도 못 버는 달도 있는데 그걸 납부하시는 게 힘들었던 거고, 그래서 결국은 납부를 못하고 중간에 폐지가 되셨던 거죠. 제가 그 개인회생제도와 워크아웃 제도를 비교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 그 파산제도 그리고 개인회생제도, 워크아웃 제도를 세 가지를 굳이 비교를 하자면 당연히 파산면책제도가 가장 유리합니다. 내가 면책과 동시에 모든 채무가 다 탕감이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내가 요건이 안 된다면 개인회생제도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고, 개인회생은 원금의 100%를 갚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50% 내외 정도에서 통과가 되시기 때문에 요건이 잘 맞는 분들은, 내가 소득이 적은데 부양가족이 많다던가 하신 분들은 원금의 10%, 5%, 6% 이런 선에서도 가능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유리한 제도이고, 마지막에 그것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 분들이 신용회복, 워크아웃, 프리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상담을 받으시고 내가 유리한 제도를 선택할 수 있다면 그 제도를 활용하시는 것이 본인한테도 유리하시고 이게 진정한 갱생으로 가는 길이신 거죠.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시다가 중간에 이렇게 연체되셔서 폐지가 되시면 기존에 갚았던 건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냥 이자로 충당이 되기 때문에 원금은 그대로 살아있고, 오히려 연체이자가 높기 때문에 그동안 냈던 돈들도 이자도 다 충당이 안 돼서 오히려 금액이 더 커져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전국에서 많이 전화가 오시는데 어느 정도 소명감 같은 걸 느끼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내가 이분 상담을 잘해드려야 이분이 정말 면책까지 갈 수 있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저녁에 늦게 전화 오셔서 퇴근을 해야 되는데 퇴근도 못하고 1시간, 2시간 이렇게 통화하는 경우들도 가끔 있거든요. 그래도 제가 힘들고 지치더라도 끝까지 그분 얘기를 다 들어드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제가 방법을 어떤 걸 찾아드릴 수 있을지 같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내가 어떤 제도를 선택해야 될지, 과연 내가 개인회생이 아니라 파산을 신청해도 가능할지 이런 게 고민이시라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편하게 전화 주시고 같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